The boys, you got it right, take my time. Right here, up here, I think the one that 보여줄 테니까. Alright, gotta come and find me 지금 이 자리는. 맞아, the boys right here. 피할 수 없어. 눈이 마주친 순간 다 알면서 모르는 척하지 마. 네 미소가 말을 건다. 다가가 널 알아야겠어. 나의 먼저 나섰는데 왜 자꾸 뜸들이는데. 좋은 예감이 드는데 알고 있어 너도 알고 있어 go on. 점점 재밌는 걸 잡힌 생각 말아 girl. 날 알고 싶잖아 baby. 알고 있잖아 네 자린 어디. 난 지금 여기. I know baby you are my love. 널 보는 눈빛 내 맘 다 들켜. 이렇게 빠져들어 내게. 벗어나지 마. 난 지금 여기. 넌 알고 있어. 움직이지 마. 이미 내 계획 속에 들어왔어. 이제 너와 나뿐이야. 우리 감싼 이 기적아. 놓지 마. 어서 내 맘 가져가. 지금 내 곁에 있는데 자꾸 시선이 격투해. 본능이 너를 이끌 그래 지금이야 절대 멈추지 마 go on. 느낌이 오는 girl 예상과 좀 다른 girl 역시 날 기대하게 해 baby. 알고 있잖아 네 자리 어디. 난 지금 여기. I know baby you are my love. 날 보는 눈빛 네 맘 다 들켜. 이렇게 빠져들어 내게. 벗어나지 마. 난 지금 여기. 넌 알고 있어. 서둘러 수 없다는 걸 너도 잘 알잖아. 어서 내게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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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처음부터 정해진 결말 속에 너로 완벽해지는 나야. 아우, 알고 있잖아 이 자리 어디.
Baby right here, right here. 어렵게 생각하지 마. 답은 간단해 right here. 넌 알고 있어 right here. 조금만 가까이 더 baby.
Wow.
와. 인사드릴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ack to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와, 와, 이렇게 열기 뜨겁고 이렇게 공기 좋은 남원에 저희 더보이즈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열기가 엄청 뜨거워요.
네, 맞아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바로 이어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두 번째 앨범에서 타이틀곡인 Giddy Up입니다. 네. 저희 열심히 활기차게 무대를 꾸며볼 텐데요. 응원해 주실 거죠? 오케이. 그러면 Giddy Up 합시다. Giddy Up! Let's go! Let's go!
Giddy up!
모두 여기 집중. 이제 가볼까. 즐기면 돼 그뿐. 눈치 보지 마. 긴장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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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날 따라 burn it up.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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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쳐 turn it up. 지금 느낌 그대로 달려볼까 하늘로. 걱정 따위 버리고 너를 내게 맡겨줘. Eeny meeny miny mo. 어려울 건 없는 것. 설레이는 너의 눈빛 그거면 돼. 널 던져. We young and free. 겁내지 마. 펼쳐진 이 길을 달려봐. 내 손 잡아 더 바꿔봐. 함께면 다 좋아. Make some noise. Get it, get it up. 하늘 끝까지 가볼까. Go run, run, run. Come on. Get it, get it up. 구름 속으로 달려가. Go run, run, run. 절대 멈추지 마. 힘껏 부딪혀봐. 손에 닿을 것 같아. 꿈꿔왔던 이 순간. 준비된 다 새로워지는 온 세상이 빛날 때 Yeah, Get it, get it, get it on now. 많이 다른 대로 움직여봐. 휘바람을 불어 더 즐겨봐. 고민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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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날 따라 burn it up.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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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쳐 turn it up. 함께 해줘 이대로 나를 더 꽉 잡아줘. 모든 상상 그 이상 내게 줄게 날 믿어. We young and free. 더 달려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내 손 잡아 더 꿈꿔봐. 함께면 다 좋아. Make some noise. Get it, get it up. 하늘 끝까지 가볼까. Go run, run, run. Come on. Get it, get it up. 구름 속으로 달려가. Go run, run, run. 절대 멈추지 마. 힘껏 부딪혀봐. 손에 닿을 것 같아. 꿈꿔왔던 이 순간 준비된 것 같아. 새로워진 것 온 세상이 빛날 때 그냥 get it, get it, get it on now. Yeah, 박차고 뛰어 타타타타 나를 잠깐만 피워 파파파파. Track, check it, play, take it uh, 굳이 말하면 uh, track make it. 집중하는 게 좋다 전부 여태 봐왔던 것들과 다르게 빠른 속도로 달리지 baby. 머리 여기서 길만 두고 침을 주면 giddy up. Get it, get it up. 하늘 끝까지 너와 나 Go run, run, run. Come on. Get it, get it up. 뛰는 심장에 맡겨봐. Go run, run, run. 절대 멈추지 마. 힘껏 부딪혀봐. 모든 내 손 아니야. 꿈꿔왔던 이 순간 준비된 것 같아. 새로워진 것 너의 눈이 빛날 때 그냥 get it, get it, get it on now.
아, 어, 열기가.
여러분, 즐거우세요? 여러분 재밌으세요? 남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와, 여러분 그럼 지금 이 분위기 그대로 다음 곡 소년 들려드릴 건데요.
와!
소년의 응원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제이콥 씨?
네, 저희 데뷔곡 소년 후렴 부분에 어, 넌 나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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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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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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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때 세 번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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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치시면 됩니다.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볼까요? 보여드립시다.
네. five, six, seven. 난 너의
Boy boy boy
너만의
boy boy boy.
네, 어, 잘 아시네요.
어, 여러분 어때요? 쉽죠? 할 수 있겠죠? 아, 여러분 집 안 춥죠? 안 추워요? 아, 추울 때 추어탕 먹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남원은 또 추어탕입니다. 아.
아.
<laughs> 네, 여러분 저희 다음 곡 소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꿈꾸던 날 바라보는 시선들 속에 yeah. 내 꿈꾸던 넌 나의 손을 잡아줘. 널 데려갈게 내게 보여줄게 magic for you. Oh. 널 향해 있는 나의 모든 걸 너를 버려봤어 baby. 나 너를 막는 건 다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baby. 조용히 눈을 감고 나를 불러줘 yeah. Let me 내게 보여줄게 show you my heart yeah. Wow, wow, wow. 단 한순간의 꿈이 아닌걸. 난 이렇게 네 앞에 서 있는 걸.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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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Oh, 너는 나를 숨쉬게 해. 난 너의 boy boy boy. 나를 찾아줘. 넌 너의 boy boy boy. 손 놓지 마 yeah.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더 많은 날 기다려왔어. Baby baby baby. 이 너에게 gonna be gonna be gonna be 스며들어가고 있어. 잡은 손을 절대 놓지 마. 네가 알던 세계는 거짓말. 반복되는 순간 돌에게는 새로워. 넌 날 변화시키는 걸 babe. 내 눈을 마주 보고 있어줘. 내 눈을 봐줘 baby. 한시라도 내게서 넌 벗어나지 마. 벗어나지 마 baby. 조용히 이제 내 이름을 불러줘 yeah. Let me 내게 보여줄게 show you my heart yeah. Wow, wow, wow. 단 한순간의 꿈이 아닌걸. 난 이렇게 네 앞에 서 있는 걸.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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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Oh, 너는 나를 숨쉬게 해. 난 너의 boy boy boy. 나를 찾아줘. 넌 너의 boy boy boy. 손 놓지 마 yeah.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너만을 기다리고 있어. 너의 숨이 닿을 때마다 그 짧은 시간에 And I know 나 존재하는 걸. 내 모든 세상은 너를 향해 돌고 있어. Oh, oh, oh. 난 너의 boy, boy, boy. 나를 감싸줘. 넌 나의 boy, boy, boy. 이 손 놓지 마, yeah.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너만을 기다리고 있어. Boy, boy, boy. 나를 감싸줘. 넌 나의 boy, boy, boy. 이 손 놓지 마, yeah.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너만을 기다리고 있어.
와우. 후! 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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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eel my way through the darkness, guided by a beating heart. I can't tell where the journey will end, but I know where to start.
네, 남원 시민 여러분, 예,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ey tell me
밤길 안녕히.